거울을 보면서 언제부터인가 하나둘 늘어나는 주름 때문에 한숨 쉬신 적 있으실 거예요. 알게 모르게 늘어난 세월의 흔적들을 보면서 나도 젊었을 땐 참 괜찮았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주름이 많아졌을까 하고 생각할 때도 있죠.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꾸준히 따라 하시면 거울 앞에서도 당당한 여러분의 모습을 다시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언제나 여러분들을 응원하는 시니어지혜스쿨입니다. 오늘은 일반 가정에 대부분 있는 꿀을 이용해서 주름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비싼 화장품이나 시술 없이도 자연이 주는 선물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가꾸실 수 있거든요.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피부 관리를 포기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이제는 좋은 화장품을 발라도 흡수도 안 되고 뭘 해도 늦었다고 생각하시면서 말이죠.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우리의 피부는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관리에 반응하고 특히 천연 재료를 사용하면 더욱 건강하게 가꿀 수 있어요. 먼저 꿀이 왜 주름 관리에 좋은지부터 말씀드릴게요. 꿀은 자연이 만든 최고의 보습제라고 할 수 있어요. 공기 중에 수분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어서 피부 속 깊은 곳까지 촉촉하게 만들어주거든요. 또한 꿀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피부 재생을 도와주고 천연 살균 성분이 있어서 피부 트러블도 예방해줘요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꿀을 사용하느냐예요. 시중에 파는 꿀 중에서도 인공 첨가물이 들어간 것보다는 순수한 천연 꿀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. 조금 더 비싸더라도 우리 피부를 위해서는 좋은 재료를 써야죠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꿀을 이용한 주름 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가장 기본적인 꿀 마사지예요. 세안하기 전에 손을 깨끗이 씻은 후에 꿀을 한 티스푼 정도 덜어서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발라주세요. 이때 너무 세게 문지르시면 안 되고요. 마치 아기 피부를 어루만지듯이 살살 마사지 해주시면 돼요. 특히 주름이 많은 눈가와 입가 부분은 더욱 조심스럽게 해주시고요. 이렇게 오 분 정도 마사지를 하신 다음에 미지근한 물로 깨끗하게 씻어내시면 됩니다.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다고 정말 효과가 있을까? 하고 의심스러우실 수도 있어요. 저도 처음엔 그랬거든요. 하지만 일주일만 꾸준히 해보시면 피부가 한결 부드러워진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두 번째로 알려드릴 방법은 꿀과 달걀을 이용한 팩이에요. 이 방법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해주시면 좋아요. 달걀 하나를 깨서 노른자만 분리해주세요. 여기에 꿀 반 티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시면 되는데요.
이 혼합물을 세안 후 얼굴 전체에 발라주시고 십오 분 정도 놔두신 다음 미지근한 물로 헹궈주세요. 달걀 노른자에는 비타민 A와 E가 풍부해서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되고 꿀과 함께 사용하면 보습 효과가 배가 돼요. 팩을 하고 나면 피부가 한결 탄력 있고 촉촉해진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혹시 달걀 흰자가 아까우시다고요? 걱정 마세요. 흰자도 버리지 마시고 이마나 목 부분 주름에 발라주세요. 달걀 흰자는 수렴 효과가 있어서 일시적으로 피부를 팽팽하게 만들어 주거든요. 아니면 다른 계란 요리를 하실 때 활용하셔도 되고요. 세 번째 방법은 좀 더 특별한 재료를 사용하는 건데요. 바로 강황과 꿀을 이용한 팩이에요. 강황은 다른 말로 울금이라고도 부르죠. 이 울금 또는 강황가루 반 티스푼과 꿀 한 티스푼을 섞어서 팩을 만들어 보세요. 강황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있어서 피부 노화를 늦춰주고 기미나 잡티 개선에도 도움이 돼요. 다만 강황은 색이 노랗기 때문에 처음 사용하실 때는 소량으로 테스트해 보시는 게 좋아요. 그런데 이런 천연 재료들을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역시 꾸준함입니다. 한두 번 했다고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. 최소 이, 삼 주는 꾸준히 해보셔야 효과를 느끼실 수 있어요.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드니까 뭘 해도 티가 안 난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. 우리 피부는 칠십 대, 팔십 대가 되어도 여전히 관리해주면 반응합니다. 다만 젊었을 때보다 시간이 좀 더 걸릴 뿐이죠. 운동도 마찬가지잖아요. 그리고 이런 천연 재료를 사용할 때는 주의하실 점이 몇 가지 있어요. 먼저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으니까 본인 피부가 민감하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팔 안쪽이나 귀 뒤쪽에 소량만 발라서 테스트해 보세요. 하루 정도 지나서도 발랐던 부위에 아무 이상이 없으면 얼굴에 사용하시면 됩니다. 또한 꿀은 당분이 있기 때문에 너무 오래 얼굴에 놔두시면 안 되고요. 사용 후에는 반드시 깨끗하게 씻어내셔야 해요. 마지막으로 이런 천연관리법과 함께 평소 생활 습관도 중요한 거 아시죠? 충분한 수분 섭취, 적절한 수면, 스트레스 관리가 병행되어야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거든요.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죠? 이렇게 우리들 집에 있는 재료로도 충분히 피부 관리를 하실 수 있어요. 비싼 제품 못 바른다고 속상해하지 마시고 자연이 주는 선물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만들어 보세요. 여러분들의 주름이 좀 없어지고 매일 더 건강해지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혹시 여러분들도 주름 완화시키는 좋은 방법 알고 계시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